짐 실으려고 떼어놨던 카니발 의자를 붙이려고 합니다. 이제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이제 레일 꽂아야 되는데, 이렇게 이게 의자 밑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레일입니다. 열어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 바퀴 보이죠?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잡고 왔다 갔다 하는 레일이 지금 여기 두 개가 있고요. 요 레일 내부에 요 별표 볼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풀기 위해서 T55 요거 준비해야 됩니다. T55 요 별표 렌치가 필요합니다. 요 T55로 여기를 풀겠습니다. 잠기는 방이다, 거꾸로. 자, 좋습니다. 빠진다. 자, 이렇게 볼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볼트를 빼고요. 플라스틱을 잡아주는 볼트가 있어서 또 빼고, 반대쪽도 빼고요.
됐다. 그리고 이것을 당기면 빠진다. 됐고, 그 안에 핀이 있네. 핀을 당기고, 당기니까 빠집니다. 핀을 빼고 안에 고무가 있어요. 이거 빼고, 자, 오른쪽 레일을 끼우고, 여기 걸려서 안 들어가죠? 누르고서 끼웁니다. 그러면은 또 요 세 개 걸려서 안 들어가죠? 눌러주고 끼우면 들어갑니다. 됐다. 됐다. 요게 이제 있는 이유가 요거 옆에 들어가면 옆에 딱 걸리겠죠? 지금 걸려서 안 들어가나 보다. 또 눌러주고 앞으로. 됐다. 됐다. 이게 들어갔고요. 그러면 이제 핀을 끼워야죠. 다시 들어갔으니까 안전핀을, 이게 안쪽에 있는데 이렇게 끼워야 되니까 이거 어렵네. 자, 이렇게 다음에는 플라스틱. 이렇게 끼우고, 이제 볼트. 또 볼트 끼우고. 됐다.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이걸 레일 안쪽에 넣을게요. 보자. 들어갔다. 들어갔고, 이제 볼트를 조여야죠. 됐다. 이거 반대편이 빠지네.
14mm 를 사용하면 뚜껑 닫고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의자를 붙였어요.